리드쇼 MC 준. 네, 안녕하세요.
얼루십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은요, 어떤 분들을 만나러 가느냐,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그리고 레전드를 오늘 만나러 가는 길이라 더 기분이 좋고 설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레전드가 아니에요.
그럼
세계적인 레전드입니다. 진짜로.
World class legend군요.
World class. 아, 그 말이 딱 맞네요.
World class legend.
네.
보통 저희 리드쇼가 여러분의 귀를 만족시켜드렸다면 오늘은 특별하게 여러분 눈을 제대로 만족시켜줄 수 있는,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또는 이분들은 원래 알았던 분들이라면 이분들의 매력을 정확히 알 겁니다.
그쵸.
그 정도로 정말 best of best legend인데 여기 이런 곳에 이분들이 있는 게 맞아요?
그쵸.
근데 궁금해서 그래요, 진짜로.
보통의 아티스트들은 이런 곳에 숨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티스트들 얼마나 여기 얼마나 아티스트길래 이런 곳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니 근데 저기가 입구가 있는 거 보니까 연습실이 있는 것 같네. 연습실인가요 저기? 일단은 저희가 연락 받은데 미션 장소 제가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찾아봐서 여러분의 눈을 만족시켜줄 오늘의 게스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드쇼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자, 여기가 애니메이션 크루의 연습실이라고 제가 소문을 여기 가정집처럼 돼 있어요. 봐봐요. 이거 보이려나? 가정집처럼 돼 있어서. 네.
애니메이션 크루죠, 보니까 여기.
이야, 그쵸. 네.
여기 혹시 무슨 일로 오셨죠?
오늘 저희가 애니메이션 크루 좀 촬영을 하러 왔어요. 근데 지금 봤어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 너무 멋있죠.
애니메이션 크루 알아요?
알아요? 혹시 알아요?
아, 당연히 알죠.
당연히! 그렇죠. 대한민국 레전드를 누가 모르겠습니까?
아, 대박이다. 잘 찾아왔다.
자, 근데 죄송한데 누구시죠?
저는
아, 애니메이션 크루시구나. 그럼 여기가 연습실인가요? 들어가면 돼요?
저희는 뒤쪽이에요.
그럼 여기는 누구죠?
갱플러세요.
아, 여기 갱플러군요.
그럼 애니메
그렇죠. 뭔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엄청나네. 진짜 뛰는 거. 와!
와.
와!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앞에서 좀 구경을 많이 하고 왔어요. 근데 일단 인사부터 좀 부탁드리겠어요. 우리가 좀 모여서 자, 지금 말을 잃었습니다.
네.
정말 대단하네. 그리고 일단은 밖에서 보는데 저희 방송 보는 줄 알았어요. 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리드쇼의 MC 준.
얼룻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 크루 막내 한주희라고 합니다.
네, 저는 리더 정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애니메이션 크루의 스누피 김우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승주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니메이션 크루의 블랙맘바 나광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6살 리자드 권수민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애니메이션 크루가 어떤 팀인지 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 애니메이션 크루는요, 국내 그리고 해외 여러 가지 돌아다니면서 popping을 주 장르로 해서 주로 퍼포먼스 활동을 하는 퍼포먼스 크루입니다.
자, 저희가 처음으로 차가 아닌 현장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저희도 신기합니다.
네네.
너무 신기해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질문을 좀 해주시면 답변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질문 하나 갈게요. 애니메이션 크루라는 이름을 짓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애니메이션 크루라는 <laughs>
잠시만요. 서로 눈치를 보는데 여기서 이름 만드시면 안 됩니다. <laughs> 왜 애니메이션 크루가 그 이름을 갖게 됐는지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시죠.
예. Popping 스타일의 애니메이션 스타일이라는 이제 popping 스타일이 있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만화적인 상상력을 좀 더해서 하는, 뭐 좀 쉽게 설명드리면 그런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이제 그런 장르들을 다 주로 좋아해서 뭉친 팀이기 때문에 예, 지금은 예, 이렇게 애니메이션 크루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 이게 사실 보통 이름이나 팀 이름 같은 게 밥 먹다가 나오고 뭐 술 먹다가 나오고 하잖아요.
아,
장소는 어디였나요?
그 제가 듣기로는 된장찌개 드시다가
<laughs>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 된장찌개 드시다가 예,
된장찌개 먹다가. 또 다른 질문이 있을까요? 네.
그러면 애니메이션 크루만의 자랑거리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랑거리. 그래요, 자랑.
이거는 들어야 돼요.
저희가 왜냐면 진짜 legend of legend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쵸.
월드 클래스.
그래서 자랑 좀 해주세요.
자랑 좀 해주세요. 자랑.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막내, 아, 예, 알겠습니다.
막내가. 왜냐면 가장 열정이 있을 거예요.
네.
막내를 눈치 보면서 고르네요. <laughs> 지금 막내를 선정하는 건가요?
생각 좀 할게요.
아, 뭐 생각을 해.
생각을 하네요, 네.
2,000 years later.
저희 팀의 장점은 이제 독창적인 움직임으로 사람들한테 이제 새로운 신선함을 전달해주는 게 저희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랑 누가 설명해주면 정말 잘할 것 같아요. 한번 찍어주시죠.
그분께 카메라를 한번 넘겨보는 걸로.
그렇죠?
네.
네, 얘기하면 되나요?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저희 애니메이션 크루는 이제 만들어진 지 지금 한 횟수로 한 15년 정도 됐는데, 네, 이제 스트릿 댄스 팀 중에서는 그래도 좀 오래 동안 활동하는 팀 중에 하나거든요.
네.
거기다 이제 멤버가 많이 이렇게 바뀐 팀은 아니고 이렇게 같이 시작했던 친구들이 지금까지 하고 있어서 네, 그런 면에서 굉장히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러면 15년 동안 장수된 비결이 있다면?
아, 비결 중요하죠.
그냥 뭐 서로 서로 이해하면서.
예.
네.
왜
잠깐만.
왜 웃죠? 왜 웃죠? 왜 웃고 있는 거예요?
예.
제가
예, 이었군요. 네.
얘는 약간 비즈니스 관계라고.
아, 비즈니스 관계다. 네. 아, 그래서 제가 미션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너무 멀어.
각자 멤버별로 소개를 좀 직접 해주세요.
아,
멤버는 이런 친구, 이런 친구, 이런 친구.
아, 제가요?
네네.
제가요?
네. 지금 정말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아, 제가?
지금 연습해서 땀을 흘리시는 건지 인터뷰를 해서 땀을 흘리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기 땀인지 열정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오늘 좀 더운 것 같은데.
자, 한 분 한 분 지금 소개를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저 따라다녀도 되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아, 그럼요.
자, 여기 있는 이 그 수염이 좀 더부룩한 이 친구는 popping 리자드, dancer name popping 리자드라고 하는 친구고요.
네. 네.
이름은 권순민입니다.
한번 살짝 보여주세요. 네.
보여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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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뱅뱅! 와!
네, 그리고 이어서 지금 너무 대표님을 빨리 소개시켜드리는 것 같은데, 예, 저희 팀의 대표님 리더, 예, 정일주님이시고요. 그리고 dancer name은 Electric Number One, 전기 숫자 1이라는 뜻이죠. 예.
반갑습니다. 어떤 대표님인지 한마디 하세요. 네.
아, 예. 뭐 저희 팀 오랫동안 잘 <laughs> 와, 저희 팀을 참 오랫동안 잘 이끌어오고 계시는 되게 리더십 있는 형이고요.
네.
예. 가끔씩 이렇게 저희한테 싫은 소리 할 때도 있고 뭐 좋은 소리 할 때도 있고 하지만 대체적으로 요즘은 정말 성격이 온순해지셨어요.
네.
나이를. <laughs> 여기 계시는 형님은 바라봄바, dancer name 바라봄바라고 하는 진짜 이름은 백승주라고 하는 예, 저희 멤버입니다. 예, 멤버 형님이시죠. 예.
지금 비주얼 봤을 때 거의 뮤지컬 배우세요.
아, 그러니까요. 저희 팀에서 비주얼 처음 알았네.
처음 봤어요?
<laughs> 저희 팀에서 옛날부터 비주얼을 담당하고 계시고요. 예, 유일한 180. 예.
아직도 성장기라고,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아직도 키가 크고.
성장판이 닫히지 않았습니다.
네. 다음 소개해 주시죠.
자, 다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 팀의 막내죠.
네. 아, 막내군요.
예, 막내입니다.
막내가 많아요.
네, 막내예요. 막내고요.
네, 네.
올해 몇 살이죠? 예.
들어봐야겠습니다.
네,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올해 39입니다.
예, 올해 39 우리 그 귀염둥이 막내 블랙 맘바 나광수라고 합니다.
39이요?
예.
와, 진짜 멋있다.
아니, 동안이에요.
동안이시죠?
저 38 봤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누가 봐도 38밖에 안 보이는데.
네. 아니, 동안이 너무 진짜.
39입니다. 39이시고요.
그럼 들어온 지가 얼마나 된 거죠?
들어온 지 잠깐 2018년 초에 예, 저희 팀에 들어오셨고요.
그럼 아직 이제 춤을 배우시는 단계군요.
이제 막
<laughs> 이제 좀 배우시는 단계군요.
예. 이 친구가 저희 또 다른 막내입니다.
네. 아, 또 다른 막내예요.
또 다른 막내고요.
네.
23살 그 한주희라고 하고요.
아, 23. 그럼 얼마나 됐죠, 들어온 지?
한 달 먼저 들어와서 얘가 선배예요.
아, 선배군요.
예, 네, 가끔씩 음료수 사오라고 시키기도 하고.
아! 자, 우리 선배로서 후배한테 한마디 하시죠.
그렇습니다.
네.
같이 잘해봅시다.
<laughs> 정말 중요한 무대에서 아, 여기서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여기서 실수를 했다.
뭐, 예.
가장 큰 실수.
<laughs> 아, 근데 큰 무대에서는 저희가 진짜 실수를 한 적이 거의 한 번도 없어가지고요.
정말 큰 무대에서.
아, 이 반전.
예.
저는 아직도 꾸준히 한 번씩 틀리고 있고요. 이제는 이제 안 틀리도록 연습도 더 많이 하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막내 막내.
저도 실수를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최근에 한번 틀려가지고 호되게 혼났습니다.
아, 자, 일단 팀 중에서 가장 발재간이 화려한 분 한 명을 뽑아주십시오. 3, 2, 1, 누구죠?
오!
오! 붙어주세요, 붙어주세요. 자, 아, 알겠습니다.
와.
자, 눈을 못 맞추고 있어요. 이유가 있나요? 아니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요. <laughs> 이유가 없어요? 지금 자신감 장난 아니에요. <laughs> 자, 저희가 이 발재간이 화려한 분들을 모시고 할 게임은요, 바로 Korean traditional 게임입니다. 아주 전통적인 게임이죠. 바로 제기차기입니다.
어이가 없네.
준비했는데 그 전에 몸풀기 한번 가시죠. 저희가 음악을 틀어드릴 테니까요. 자유롭게 한번 발을 쓰는 댄스를 한번. 오! 오!
야, 오, 자, 이리 넘어가고요. 자, 이제 오! 자, 자, 여기까지. 자, 두 분의 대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중에 만약에 정말 하다가 잡았어요. 치다가 잡았어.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요.
아, 떨어뜨리면 안 돼요?
떨어뜨리면 안 돼요. 자, 기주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했어요. 일곱 개 했어요. 자, 일곱 개 했어요. 잡으면 다시 처음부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야우!
잠깐만요. 혹시 다른 팀원 도움을 한번 청하겠습니까? 도움을 한번 청해보실래요? 아, 여유로워요, 여유로워요, 여유로워요. 연습 필요 없겠어요?
그냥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떨어뜨리겠습니다. 자, 자, 준비.
아, 떨어뜨린다고? 이쪽인가?
잘할 수 있겠죠? 갑니다. 도전!
다리 힘 빠져.
목표 몇 개죠?
8개.
8개. 자, 준비!
8개만 딱 하고 끝내.
시!
Run.
아쉽습니다.